중앙에서 열렸습니다.
자, 던져야죠.
조성민 던집니다. 조성민의 석점!
들어갑니다. 예.
조성민! 빼줍니다. 최명일 돌파하려다가 다시 한번 커팅 들어오는, 자, 윤호영에게 김주성이 던져보는데요. 뱅크슛 김주성 12득점째 올리고 있습니다.
네.
최민규 빠르게 넘어가지 못했는데요. 자, 줄곧 찾고 있습니다. 제스퍼 존슨에게 빠지면서 존슨!
들어갑니다. 네.
아, 정말 이 선수의 야투감은 말이죠.
예.
7대 28입니다. 9점 차.
자, 여기서 득점이 나와야 줘야 됩니다.
네.
KT로서는.
자, 챈들러 받겠습니다.
아!
저런 게 제스퍼 존슨이 좋아.
뒤쪽! 뒷다시
저런 거.
아, 좋은 패스.
완벽한 제스퍼 존슨의 패스!
저 패스.
네.
제스퍼의 저 패스.
하지만 던지지 못합니다.
자, 박지현이 아직 능력을 보여주지 못해요.
자, 중앙 돌파 빼놓고 들어오는 김주성 뱅크슛 성공합니다.
아, 이거 보세요.
자, 챈들러의 대결. 제스퍼 존슨 직접 밀고 들어갑니다. 윤영이 막고 있는데요. 자, 블락에 걸리고 다시 한번 잡아놓고
블락슛이고요.
그냥 올라가죠.
백시도 올라갑니다. 또 한번 윤영이 블락!
아, 또 올라가.
이번에 득점 성공!
아하, 야.
제스퍼 존슨.
<laughs> 아, 오늘 뭐, 극기하는 득점을 해냈어요.
그렇습니다. 자, 챈들러 더블 클러치 왼손 올려놓습니다.
오호. 와, 이거는 완전히 개인기네요.
자, 양팀 중에 가장 큰 선수긴 한데 아직 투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존슨이 스크린 서줬고요. 중앙을 빼줍니다. 조성민인데요. 조성민의 석점!
들어갑니다.
석점 2개 던져서 두
야, 이게.
저 제스퍼 존슨 2라운드에 뽑히고 그런 얘기도 제가 다 해드릴게요.
Editing a video? You probably need music. With Artlist, you can find thousands of songs for any video project with one simple license.
네. 이렇게 좀 지금 한 4분 정도 봤거든요. 예. 저때 제스퍼 존슨이 <clears throat> <laughs> 예. <clears throat> 저 때가 제가 외국인 선수 영상을 진짜 열심히 볼 때였어요. 예. 제가 이제 막 외국인 선수 보는 거를 아직까지 제가 어떤 선수를 봐야 될지 이렇게 정체성을 갖지 못했을 때. 예. 7지백맹 감사합니다. 오늘 첫 별풍 쏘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2008, 2009 시즌에 이미 이제 다음 시즌 걸 보기 시작하는 거죠, 제가. 그래서 그때는 외국인 선수를 어느 정도까지 봤냐면 출장 가잖아요. 그러면 출장 가면은 이제 끝나고 회식하고 그러고 이제 피곤해서 골아 떨어지는데 그 순간까지도 외국인 선수 영상을 봤어요. 자면서 그때는 매일매일 거의 그냥 잠는 틀어놓고 잠들었어. 틀어놓고. 잠이 들어도 틀어놓고 늘 제가 노트북을 항상 열어놓고 항상 외국인 선수 영상을 보던 시절입니다. 저 때가. 근데 그때 제가 G리그를 많이 봤어요. 그때 G리그를 막 중점적으로 막 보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제스퍼 존슨의 게임을 봤어요. 그 전 시즌에. 근데 뚱뚱하지만 너무 농구를 센스 있게 잘하는 거예요. 예.
<laughs> 농구를 너무 틈틈이 보면은 그냥 슛만 쏘는 게 아니고 패스를 너무 기가 막히게 잘해요. 그래서 거기 그때 G리그에서 아마 제스퍼 존슨이 한 16점 정도를 넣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제 기억에. 16점에 한 7, 8 리바운드? 예. 아, 축구 승리했네요. 예. 손흥민 금메달 기원합니다. 예. 그래야 제가 축구 취재 덜 다닙니다. 예. 손흥민의 금메달을, 네, 응원하겠습니다. 브롱코짱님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시즌이 끝난 다음에 제가 몇몇 감독들하고 이제 외국인 선수 얘기를 하잖아요. 그때 제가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세계 구단 감독님들한테, 세계 구단 감독한테 제스퍼 존슨을 추천을 했어요. 예, 근데 다들 돌아온 대답은 너무 뚱뚱하다. 심지어 아예 관심을 안 갖고 있는 팀이 대부분이었고, 그 세계 구단 감독들 그 중에서 한 분은 아직 현역에 있고 두 분은 현역이 아니에요 지금. 근데 어쨌든 그때 너무 뚱뚱하다는 분도 있었고, 심지어 어떤 얘기까지 있었냐면 그때 제스퍼 존슨의 등번호가, 김지아빠 감사합니다, 99번이었거든요. 99번. 그때 얘는 정신상태가 이상한 애다. 정신상태가 이상한 애다 해서 전창진 감독은 아니었어요. 전창진 감독 아니에요. 예. 전창진 감독이 제스퍼 존슨을 뽑아왔잖아요. 예. 전창진 감독은 아니에요. 그래서 다 제가 추천한 구단마다 다 관심은 전혀 안 뒀어요. 전혀. 전창진 감독 아니에요. 전창진 감독이 뽑아왔는데요. 제스퍼 존슨은. 예. 전창진 감독 아니에요. 전창진 감독이 제스퍼 존슨 뽑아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드래프트를 했는데 그때 KT가 역시나 드래프트 이렇게 하는데 제스퍼 존슨이 계속 안 뽑히는 거예요. 1라운드, 1순위, 2순위 막 이렇게 가는데 제스퍼가 안 나오는 거예요. 예. 근데 2라운드 제스퍼가 6순위였나? 그럴 거야. 근데 딱 KT가 뽑더라고요. 그래 깜짝 놀랐어요. 예. KT가 뽑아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점프볼에 있을 때인데, 점프볼 그때 그러면은 2009년 8월호나 9월호겠죠. 9월호쯤? 거기에 외국인 선수 평가 기사를 썼는데 제가 거기에 제스퍼 존슨 평가에 이번 드래프트 최고의 픽이라고 썼어요.
예. 제가 제스퍼 존슨을 진짜 열심히 봤기 때문에 그때 그래서 이번 드래프트의 최고의 픽이다 하면서 제스퍼 존슨을 제가 이제 찍었거든요. 그때 너무 잘할 거라고. 아니나 다를까 오자마자 제스퍼가 대박이 났죠. 근데 그때 전창진 감독이 저한테 그랬었거든요. 아니, 정 기자는 제스퍼 존슨을 어떻게 알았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저 G리그 진짜 열심히, D리그였죠 그때. 그래서 D리그 진짜 열심히 봤다. 그러니까 그때 전창진 감독님은 점프볼을 다 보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다 보더니 그때 보더니 전창진 감독이 바로 그때 KT 연습 경기 갔을 땐가 그런데 전창진 감독이 정 기자 이거 얘를 어떻게 알았냐고, 딴 팀들 다 몰랐을 텐데 어떻게 알았냐고 막 그랬거든요. 자기가 이거 숨기느냐고 혼났다고. 제스퍼 존슨 아무도 안 보길 바랬었는데, 예. 그래서 그때 전창진 감독님 때 그때 KT가 그래갖고 연습 경기도 안 했어요. 연습 경기도 다른 구단하고 거의 안 했어요. 지금은 연습 경기 시즌 하기 전에 연습 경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때 그 KT 스타일을 숨기고 제스퍼 존슨을 숨기려고 딴 팀과 연습 경기도 잘 안 했어요. 그때 KT가. 예. 그래서 그때 그래서 그 당시 얘기를 좀 많이 들어봤어요, 제가. 일단은 조성민 선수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조성민 선수는 무슨 말을 하냐면, 잠시만요. 제가 메모를 해놨어요. 처음에는 제스퍼가 왔는데 뚱땡이가 왔잖아요. 뚱땡이가. 예. 그래갖고 처음에는 그때 원래 KT가 1라운드 2순위로 뽑았던 선수가 스팀스마였어요. 네, 스팀스마. 네, 저 이발했어요. 네, 아까 얘기했는데. 네. 그래서 네, 스팀스마였는데 스팀스마 뭐 일단 메인이 스팀스마였으니까. 근데 2라운드에 제스퍼가 왔는데 처음에는 뚱뚱한 선수가 왔으니까 아 뭐지? 뭐 선수는 처음에는 첫인상 보고는 뭐지? 막 약간 그랬는데 그때 KT 코칭 스태프에서는 선수들한테 우리가 외국인 선수를 진짜 잘 뽑았다. 우리가 우승할 수 있다. 팔구왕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외국인 선수를 진짜 잘 뽑아서 우리 우승도 할 수도 있다. 이 정도로 되게 자신을 했대요. 코칭 스태프에서. 그리고 그때 전창진 감독이 제스퍼가 진짜 농구를 잘하는 선수다. 제스퍼 포워드죠, 포워드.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구단 팀끼리 그 scrimmaging 팀끼리 이제 청백팀 나눠갖고 연습 게임을 하는데 그때는 외국인 선수가 2인 보유 1인 출전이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외국인 선수 한 명 뛰는 걸로 이제 연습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스팀스마 팀하고 제스퍼 팀하고 이렇게 붙여갖고 게임을 하는데 한 번도 이 스팀스마 팀이 못 이겼대요. 무조건 제스퍼 팀이 이겼대요. 그래갖고 그때 선수들도 뭐지? 이 센터인데, 큰 센터인데 제스퍼가 외곽에서 막 패스하고 막 슛 던지고 그러니까 거기에 뭐 스팀스마가 다 털렸대요. 그래갖고 선수들이 아, 제스퍼가 농구를 진짜 잘하는 애다. 그러면서 그때 이게 처음에는 뚱뚱해서 농구를 잘 못할 줄 알았는데 농구를 너무 잘해서 긴가민가 했다. 이게 뭐지? 이게 진짜 실력인가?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일본 전지훈련을 갔는데 거기서는 전찬영한테 많이 혼났대요. 일본 전지훈련 가서는 경기력이 좀처럼 나오지 않고 막 이제 시스템 기자, 저 여자농구 취재합니다. 네. 거기서 시스템을 맞춰가야 되니까 거기서 많이 혼났는데 갔다 와서는 완전히 이제 자리 잡아서, 예, 그때 motion offense가 되게 잘, 그때는 이미 스팀스마는 퇴출된 상태였고, 예, 스팀스마 이미 퇴출된 상태였고 이제 도널드 리틀이 대신 왔죠. 예. 그래서 예. 내시 선수 용병으로 올 수 있죠. 예, 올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제스퍼 존슨이 와서 팀이 굉장히 잘 됐죠. 예. 그래서 조성민 선수는 그 부분을 되게, 제스퍼 존슨의 그 플레이가 되게 인상이 너무 영리하게 농구를 해서 되게 인상이 많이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조동현 감독한테 물어봤을 때는 조동현 감독 얘기로는 멤버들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을 때는 진짜 괜찮은 선수다고. 멤버들이 아예 뭐 진짜 뭐랄까 멤버가 국내 선수 멤버가 잘 안 좋으면은 사실 이렇게 뭐랄까 혼자 플레이하기가 할 능력은 없는 선수라서 그 부분은 조금 안 되지만 어느 정도 멤버가 갖춰진 상태에서는 진짜 좋은 선수다. 왜냐면 움직이는 거 패스 다 봐주고 슛 던지고 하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KT가 motion offense를 했죠. 그래서 제스퍼 존슨이 상대 외국인 선수를 끌고 밖으로 나오니까 안으로 김도수, 송영진, 박상호가 막 안으로 가서 컷인 플레이로 엄청 많이 잡아먹었죠. 득점을. 그때 제스퍼가 안으로 패스 넣어주고 막 하니까 그때 계속, 그래서 KT motion offense가 진짜 잘 됐죠. 네.
예. 그래서 그때 완전히 센스 진짜 잘하는 선수라고. 센스가 진짜 좋은 선수. 거의 뭐 센스만 놓고 보면 거의 역대급이라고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예. motion offense가 일정한 로테이션을 계속 움직이는 거죠. 스크린 걸고 빠지고 스크린 걸고 빠지고. 그러니까 지금 세워놓고 포스트 하면은 motion offense가 안 되잖아요. 근데 KT는 계속 걸고 걸고 빠지고 걸고 빠지고 컷인하고 계속 밖에서 이쪽에서 스트롱 사이드에서 볼을 잡고 있으면은 위크 사이드에서 볼 스크린 걸려갖고 움직이고, 그래서 motion offense를 많이 했죠. 예. 예. 전성기 제스퍼 존슨이 만약 작년 KT에 있었으면, 뭐 작년 KT는 원래 안 좋았잖아요. 예. 작년 KT는 멤버가 별로 안 좋으니까. 예. 그래서 그 제스퍼 존슨이 고해에 최우수 외국인 선수상을 받았습니다. 예. 최우수 외국인 선수상을 받으면서 제가 외국인 선수 보는 거에 눈이 뜨기 시작했죠. 그때 자신감을 엄청 얻었어요. 그때 제스퍼 존슨이 성공하고 나서 구단 감독들이 저를 보는 눈도 달라졌고 저도 굉장히 자신감이 붙었죠. 예. 막 야구도 했어요. 막 제스퍼 존슨 저하고 해서 제스퍼 존슨하고 제가 인터뷰하고 제스퍼 존슨이 저하고 되게 잘 지냈어요. 저하고. 예. 그리고 그렇게 제스퍼 존슨을 제가, 그쵸, 외국 용병닷컴의 시초입니다. 제스퍼 존슨이. 예. 그래서 고해에 제스퍼 존슨을 제가 추천하면서 제스퍼 존슨이 성공을 했고, 그 다음 해에 제가 추천한 외국인 선수가 로드 벤슨이었어요. 예. 그러면서 로드 벤슨도 또 잘 됐죠. 그러면서 이제 구단에서 그때부터 이제 제스퍼에다가 로드 벤슨을 제가 로드 벤슨도 구단들이 별로 안 보던 선수였거든요. 근데 거기서 로드 벤슨을 제가 추천해서 로드 벤슨이 대박이 나면서 이제 그때부터, 그때 이미 강동희 감독과는 그 전부터 외국인 선수 의견에 대해서 많이 조율을 해왔고, 그때부터 다른 팀 강동희 감독한테 제가 추천을 했던 거예요. 로드 벤슨은. 강동희 감독, 그래서 다른 팀 감독들이 다 로드 벤슨 강동희 감독이 로드 벤슨을 뽑아서 딴 팀들이 뭐냐 쟤, 뭐야 강동희 꼴찌 하려는 거야? 막 이런 얘기까지 들었대요. 근데 그때 로드 벤슨 뽑아서 결국 대박이 났었죠. 그래서 그 로드 벤슨을 정지욱이 추천해줬다는 소문이 좀 나면서 이제 팔광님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각 구단, 딴 구단 감독과 외국인 선수 얘기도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용병닷컴에 힘이 실리고, 그리고 저도 외국인 선수 보는 거에 진짜 재미를 느끼기 시작했죠. 그때. 예. 그래서 그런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스퍼 존슨은 저한테 상당히 각별한 친구예요. 네. KDS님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께 뭐 몇 가지 더 재밌는 얘기가 또 있어요. 제스퍼 존슨에 대해서. 제스퍼 존슨이 이 손감각이 진짜 좋거든요. 요즘은 연락 못 해요. 요즘 연락 안 하고 있어요. 제가 추천해서 성공한 외국인 선수 우아마만 고맙습니다. 제 추천한 용병 트로이 길렌워터. 트로이 길렌워터는 우리나라 오기 2년 전부터 제가 추천했어요. 근데 그때도 뚱뚱하다가 아무도 안 뽑았어요. 트로이 길렌워터 오기 전부터 추천해서 망한 선수도 있죠. 폭망한 선수도 있죠. 폭망한 선수가 브랜든 브라운이었나? 브랜든, 이름이 뭐더라? 브랜든 보우만. 브랜든 보우만. 브랜든 보우만이 망한 선수. 예. 브랜든 보우만이 제가 추천해서 망한 선수예요. 보우만. 예. 예, 보우만. 브랜든 브라운. 브랜든 브라운은 제가 추천했죠. 브랜든 브라운은 별로 보는 팀이 없었는데 브랜든 브라운 제일 처음에 소개한 사람이 저예요. 브랜든 브라운은. 예, 브랜든 브라운은 제가 터키에서 뛰는 거를 봤는데 너무 괜찮아서 이 정도면 진짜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딴 팀들이 키가 애매해서 별로 관심을 안 두고 있었죠. 그리고 뭐 대부분은 딴 팀 다 보는 선수들인데 안 본 선수 중에 제가 추천해서 잘 된 애가 이제 제스퍼, 로드 벤슨, 트로이 길렌워터, 브랜든 브라운 뭐 이런 선수들이에요. 예. 예, 브랜든 브라운은 성공할 것 같았어요. 예, 브랜든 브라운은 딱 이 정도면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뭐 여기 제 방송에서조차도 얘기 못할 제가 딱 그 scouting 기준이 있거든요. 근데 그 기준에 굉장히 부합하는 선수여서 브랜든 브라운은 성공할 것 같았어요. 예. 제스퍼는 타리그 이력 없어요. 지금 농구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거의 쉬고 있는 것 같아요. 애증의 선수는 없어요. 애증 가질 필요는 없고. 예. 그래서 이 제스퍼 존슨이 손감각과 이 보는 눈이 되게 좋대요. 그래서 삼성에 있을 때, 예. 제스퍼 존슨 학생 때는 그거보다 좀 말라. 제스퍼 존슨이 고등학교 때인가 엄청나게 큰 사고를, 교통사고를 진짜 크게 당했다. 그래서 막 아마 골절되고 그랬나 봐요. 그래서 그때 쉬면서 살이 많이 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 얼굴 보면은 좀 그때도 살집이 있어요. 그때도 좀 뚱뚱하긴 한데 원래는 그 정도 뚱뚱하지 않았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브라이언 어매닝. 브라이언 어매닝도 제가 좋아했죠. 근데 이 선수는 아파서 못 뛰었고, 브랜든, 어매닝. 어매닝은 그렇게까지 잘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어매닝은. 피터 존 라모스는 알죠? 알죠. 피터 존 라모스는 제가 그때 김상준 감독한테 절대 뽑지 말라고 했었어요. 김상준 감독 부임하고 이틀 만에 저 만났거든요. 삼성 부임하고. 그래서 삼성에서 그 외국인 선수 리스트를 이렇게 갖고 왔더라고요. 저하고 만나는데 리스트 10명을 갖고 10명 보면서 제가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때 왜냐면 피터 존 라모스는 제가 그때 뉴욕 가서 실제로 봤거든요. 피터 존 라모스 게임을 봤었어요, 제가 그때. 그래서 얘는 느려서 절대 우리나라에서 성공 못한다. 근데 감독님 all court press 한다고 했는데 이거 안 맞는다고 제가 얘는 빼라고 했었어요. 근데 걔를 데려오더라고요. 예. 예. 그때 피터 존 라모스는 진짜, 예, 절대 안 된다고 했었어요. 삼성에서. 예. 뭐 라모스, 글쎄요, 라모스 괜찮긴 했을 것 같아요. 좀 괜찮은 팀 만났으면, 예, 괜찮았을 것 같아요. 느린데 성공한 외국인 선수 제스퍼 존슨. 지금 얘기한 제스퍼 존슨. 그래서 제스퍼 존슨이 삼성에 있을 때 그 삼성 그 훈련, 삼성이 이제 가끔 경기장에 지금은 뭐 STC에서 원래는 평소에 훈련을 하지만 그 경기장 가서 훈련할 때가 가끔 있어요. 그래서 그때 경기장 가서 훈련을 하는데 제스퍼 존슨이 슛을 몇 개 쏴보더니 여기 골대가 지금 높이가 안 맞는다. 그러면서 그 구단 관계자한테 저기 골대 높이 안 맞는다고 저 다시 재야 된다고 그랬대요. 그래갖고 처음에는 구단에서 뭔 소리 하는 거야? 말하면서 했는데 실제로 그 높이를 재니까 진짜로 골대가 약간 내려와 있었대요. 그래갖고 제스퍼 존슨 되게 센스가 되게 좋다고 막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삼성에서. 예. 그리고 하나 해프닝을 얘기하자면 그 제스퍼 존슨이 칠지뱅뱅 고맙습니다. 네. 그렇죠. 김동관 감독과 관련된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예. 갓세가님 고맙습니다. 김동관 감독이 삼성에 있을 때 이제 제스퍼 존슨을 가끔 이렇게 제니퍼라고 해요. 제니퍼. <laughs> 자꾸 제스퍼를 부르면 야 제니퍼 제니퍼 가끔 이랬대요. 그래갖고 제스퍼 존슨이 굉장히 기분 상해했다고. 예. 그 얘기 들릴 때 퍽! 나 제니퍼 아니라고 하면서, 예. 되게 제니퍼라고 부르면 되게 열받아 했대요. 근데 김동관 감독이 계속 그 실수를 되게 계속 제니퍼라고 했대요. 제니퍼. 예. <laughs> 그리고 그리고 제스퍼 존슨이 먹는 되게 잘 먹으면 진짜 잘 먹는데, 근데 외국인 선수, 그죠? 중계할 때 맞아요. 중계할 때도 제니퍼라고 하죠. 중계할 때도 자꾸. 예, 중계할 때도 <laughs> 맞아요. 예, 중계할 때도 계속 제니퍼라고 하는데, 아, 골스골든 안녕하세요. 예, 근데 제스퍼 선수 잘 먹는데 외국인 선수를 대부분 외국인 선수 대부분 시켜 먹는 음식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스퍼는 그 먹는 거에 자기 기준이 있었대요. 제스퍼는 똑같이 따뜻한 음식도 가서 먹어야 맛있다는 걸, 가서 먹어야 맛있다고 그래서 제스퍼는 거의 시켜 먹지 않고 직접 가서 밥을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지금은 많이 사라졌지만 그때 외국인 선수들은 그 뭐죠? 그 아웃백. 아, 그때 아웃백 많이 먹었어요, 외국인 선수들이. 예. 근데 아웃백 배달이 되잖아요. 근데 제스퍼 선수는 직접 아웃백도 직접 가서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외국인 선수들이 이제 구단에 들어오면 아파트 주거든요. 전세 아파트. 전세 아파트를 구단에서 내주는데 그 아파트를 대부분 되게 지저분하게 쓰고 가요. 딱 이제 시즌 끝나고 선수가 나가면 구단 직원들이 그 되게 지저분한 거 치우는데 진짜 사람을 고용해서 치워야 되거든요. 근데 제스퍼는 그런 것도 없었대요. 제스퍼가 쓴 방은 되게 깔끔하게 쓰고 갔대요. 예. 그리고 이렇게 뚱뚱해서 좀 게으를 것 같은데 전혀 게으르지도 않다고 하네요. 자기 몸, 그러니까 운동하는 거에 게으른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었다고 하네요. 예. 예. 그리고 또 무슨 얘기였어? 잠깐만요. 또 얘기가 또 있었는데, 제스퍼가. 맞네요. 예. 맞아요. 제스퍼. 예. 브론코짱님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제스퍼가 나중에 오리온에 왔잖아요. 에런 헤인즈가 다쳤을 때 오리온에 대체 선수 왔는데 그때 조 잭슨이 진짜 방황하고 있을 때, 조 잭슨이 진짜 막 너무 힘들어하고 방황하고 있을 때, 사실 그렇게 조언을 해줄 사람이 헤인즈 같은데 사실상 조 잭슨의 정신적인 지주는 제스퍼 존슨이었대요. 보통 헤인즈가 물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인성적으로 되게 좋은 선수인데 약간 헤인즈가 KBL에서 경력이 쌓아질수록 헤인즈가 약간 구단 관계자들 사이에서 팔광님 고맙습니다.
안 좋은 얘기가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돈 얘기를 많이, 많이 해요. 근데 그거는 대부분 KBL 외국인 선수, KBL에서 오래 뛴 외국인 선수들이 대부분 돈 얘기를 많이 합니다. 돈 얘기. 뭐 외국인 선수들끼리 만나면 내가 돈을 얼마 받고 있고 뭐 구단에서 나한테 뭘 해주고 이러면서 돈 얘기를 대부분 하는데 제스퍼 존슨은 돈 얘기를 전혀 하지 않았대요. 그러면서 조잭슨한테 야, 내가 너였으면은 나 여기서 평생 있는다. 여기에 내가 나이가 어리고 운동선수 생활 할 수 있다면은 난 KBL에서 평생 뛰겠다. 그러니까 여기서 성실하게 운동을 잘 해라. 이러면서 조잭슨한테 조언을 진짜 많이 했대요. 진짜 인간적인 조언을 제스퍼가 진짜 많이 했고, 제스퍼가 뛰는 동안 조잭슨이 팀에 적응하기 시작했죠. 한국 농구에. 그러면서 결국에는 사실 제스퍼 존슨이 오리온 우승할 때는 현장, 나현장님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왔네, 형. 1회, 2회는 열심히 하더니 안 와. 어? 박진호 편집장. 예. 근데 이제 제스퍼가 이제 다시 못 오고 있죠. 예. 그렇죠. 예. 조잭슨은 얼마 전에 그 총기 사고 때문에 잡혀 들어갔어요. 예. 총기 사고가 있었죠. 그 총기 소지인가? 예, 조잭슨. 예, 그래서 지금 잡혀 들어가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제스퍼 존슨의 마지막 모습. KT에서 마지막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KT에서의 마지막 모습을 한번 보시죠.
조승민의 스크린 플레이. 존슨이 쏩니다. 석점 짧았어요. 그러나 휘슬. 두경민이 손을 흔들고 있습니다.
이때가 마지막이었습니다.
안 갔다고 얘기를 하죠.
제스퍼 존슨.
<laughs> 예.
<laughs>
자, 제스퍼 존슨이 이제 3주간 뛸 예정인데 일단은 크리스 다니엘스가 부상으로 빠지게 됐고요. 이 모습은 일단 김영만 감독이 두경민과 선수에게 수비 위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자, 미세하게 터치가 있었을까요? <laughs> 네.
아,
파울 관리가 다소 안 됐던 경기들도 좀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오늘도 현재 두경민은 2개의 개인 반칙을 범하고 있습니다. 3개 자유투 모두 성공하는 제스퍼 존슨입니다. 스코어는 10대 5. 제스퍼 존슨 부드럽습니다.
원래 이걸 잘했죠. 이 슛을.
Fadeaway 성공합니다. 두경민이 자신의 스피드를 한 차례 발휘해봤습니다. 존슨. 아, 석점포예요.
아하. 자, 내가 말씀드렸죠? 오늘 제스퍼 존슨이 자기 팀 다 가져갈 거라고요.
<laughs> 예. 맥키네스 머릿속에는 덩크슛밖에 없었는데요.
그렇죠. 이게
네.
그리고 그 흐름을 존슨이 외곽으로 이어갑니다. 자, 존슨 선수가 최다 득점 행진을 이어가는데요.
이게 들어가다가 수비가 붙으면 조금 여유를 가지고, 아,
아, 네.
아, 제스퍼 존슨의 석점포.
호호. 자, 자신감이 붙었어요,
제니퍼.
예.
제스퍼.
팀 분위기 자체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제니퍼.
그렇습니다. 그 득점에 연결되기 때문에 말이죠.
없잖아요. 예.
아하, 하나 터졌어요.
존슨의 석점포를 막지 못합니다.
예.
맥키네스의 파워를 막지 못했던 고든과 존슨입니다. 53대 50. 존슨 또 하나의 석점포. 존슨은 석점포를 5개째 성공시킵니다. 제스퍼 존슨이 3쿼터 석점포를 가동하면서 다시 격차를 벌려놨습니다.
뭐 제스퍼 존슨은 작년에도 8경기를 했지만 한 22점 average를 하는 선수란 말이에요.
그렇죠.
득점력이 좋은 선수예요.
예. 그렇다면 또 한번 KT 기회입니다. 존슨이 코너 쪽에서 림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은 말이에요.
석점포.
지금 김주성 선수가 놓쳤어요.
예. 자, 이제 김주성이 투입된 원주 동부인데 코너 쪽 존슨의 석점포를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렇게 제스퍼 존슨의 마지막 모습까지 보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특별한 의미를 줬던 선수죠, 제스퍼 존슨. 예. 그래서 기억에 많이 남고, 몸 관리를 좀 잘했으면은 한국에서 좀 더 커리어를 오래 가져갔을 텐데, 아직 나이가 물론 저보다 한 살 어리니까 아직 나이가 괜찮거든요. 예, 예. 근데 몸 관리를 너무 못한 게, 예, 좀 아쉽죠. 예. 자.